네, 안녕하세요. HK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 11월 3일이고 이제 오늘도 종목을 좀 살펴볼 건데, 오늘 어떤 종목을 볼 거냐. 우선 나와 있는 이 박셀바이오는 아닙니다. 근데 오늘 박셀바이오가 지금 상한가를 갖고 뭐 또 피플바이오라든가 요렇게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바이오 종목들, 뭐 항상 바이오나 제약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떠들썩하지만 항상 이슈죠. 그렇지만 요즘 트렌드 자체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이런 바이오 종목들이 좀 잘 올라가는 것 같다. 지금 박셀바이오만 하더라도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저가 대비해서는 거의 200%가 넘는 지금 상승이 이어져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바이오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말고 박셀바이오랑 피플바이오는 이미 올라갔으니까 이거 말고 좀 어느 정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면서 부각을 받을 만한 그런 종목을, 이 박셀바이오랑 또 차트적인 그림도 비슷하게 생겼고 이런 종목에 대해서 관심 종목으로 봐볼 법한 종목을 좀 가져와 봤어요. 설명을 먼저 좀 적어서 왔는데 뭐 금방 공개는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땡땡땡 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냐면은 2011년도 포항공대에서 스핀오프하여 설립된 그런 기업입니다. 여기 힌트, 압타머예요. 압타머. 이 압타머 기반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고 신약 진단 제품 개발 업체입니다. 그런 업체인데 상장은 이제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것도. 그래서 이 압타머가 키포인트라고 했는데 압타머가 뭐냐? 이 단일가닥 DNA 표적 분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말이 어려운데 우선은 하나씩 보시면 조금씩 이해가 되신 할 거예요. 이 항체는 아실 거예요. 뭐 항체 뭐 흔히들 많이 들으셨겠죠. 뭐 항체를 생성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압타머는 이 항체의 대체 기술로 평가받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압타머랑 항체의 차이점이자 장점이 뭐냐? 이거는 이제 압타머 같은 경우는 특이적 결합을 제공하는 기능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이 항체와 결국 유사는 해요. 유사하긴 한데 화학적이고 생물학적인 기능성이 더 뛰어나다, 이 압타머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생산 및 실험 방법도 안정적이고 압타머가, 그리고 또 더해가지고 응용 기술을 적용하기가 용이하다. 그래서 앞으로 충분히 기대를 해볼 법한 이제 그런 키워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은 이 막대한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이런 기대감이 있고, 항상 주가는 기대감이 많은 종목들이 앞서서 상승을 합니다. 막상 터져나오고 나면 상승을 잘 안 해요. 그거에 대한 그 기대감, 계속 기대감이 부풀어 오를 때 훨씬 이전에 오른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도 기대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종목은 이 박셀바이오처럼 부각을 받으면서 상승할 만한 그런 가능성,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개해 드릴게요. 그 종목은 뭐냐? 압타머 사이언스입니다.
보시면은 압타머사이언스 요 종목이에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9월달 9월 16일날 상장을 하고 지금 한 차례 상장 이래로 하락이 나왔다가 이제 조금씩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뭐 조금 더 작은 그림으로 보는 게 적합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 신규 상장주들은 일봉상으로 보는 것보다 조금 더 짧게 봐서 분봉상으로 보는 게 좋고, 그리고 이 상장하자마자 바로 기대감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이후에 안정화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공략을 해보는 게 좋은데, 이 압타머 사이언스가 보면은 이거 분봉이에요. 압타머 사이언스가 보면은 하락이 이렇게 나오고 약간씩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게 이 박셀바이오 급등하기 이전에 이런 식이죠. 하락 나오고 저점을 스물스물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양과 굉장히 비슷하다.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이 압타머 사이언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리고 이슈적인 부분들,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 이론적인 부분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 넘어가가지고 이따가 차트 보면서 어떤 식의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들이 높고 뭐 예상해 볼 수 있는 목표가라든가 아니면 흐름, 그리고 뭐 진입하기에 적절한 영역들 뭐 이런 것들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슈부터 먼저 볼 건데 뭐냐, 압타머 사이언스는 국내 유일의 압타머 발굴과 제품 상용화에 성공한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압타머 기반으로 해서 폐암 조기 진단 키트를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진단 키트 대비해가지고 검사 결과 신뢰성을 높이는 데 성공을 한 그런 이제 기업이고, 이 결국 압타머라는 거는 항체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항체보다 분자 크기가 작아요. 당연히 작으니까 투과도가 높겠죠. 이렇게 됐을 때 표적 단백질과 결합력이 10배 이상 뛰어나다. 그래서 체내에서 그리고 더해가지고 면역 거부 반응 및 부작용을 일으킬 위험 항체보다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압타머 사이언스는 췌장암이라든가 간암 등 후속 진단 파이프라인을 상업화 했고, 더해가지고 당뇨, 그리고 또 간암, 뇌종양 이런 분야의 혁신, 신약 개발 사업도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더해서 이번에 이 전염병 사태가 커졌죠. 올해 내내 지금 계속 이슈잖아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진단키트 연구 개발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이슈가 된 바이러스 스파이크에 반응하는 고특이도 단백질 압타머를 발굴을 했는데, 이 압타머에다가 앱토 POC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이번 전염병 신속 진단 키트를 개발한다라는 계획을 내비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신속 진단 키트, 신속이에요. 신속 진단 키트는 높은 민감도와 특이도를 가지고 15분 이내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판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더해가지고 압타머를 신속 진단 키트뿐만이 아니고 치료제로도, 그러니까 진단 키트 이게 진단을 하는 그런 키트뿐만이 아니라 치료제로도 활용할 가능성도 내비치고 있어요, 이 압타머를. 그래서 압타머가 바이러스 외피 단백질에 결합을 하면은 이 바이러스가 건강한 세포로 감염이 이렇게 전이되면서 감염되는 것을 막아가지고 치료에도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어서 이 치료제로도 활용할 가능성도 내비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슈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망성이 있다라고 보이고, 우선 이슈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기업에 대한 거 설명을 좀 드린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서 넘어가고 모멘텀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술적인 부분, 이 박셀바이오랑 굉장히 흡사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규 상장주인데 박셀바이오 급등전과 굉장히 흡사하다. 지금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보시고 넘어갈게요. 한 번씩 이렇게 저가를 낮춰가면서 하락 파동을 이어나오다가 요렇게 계속해서 거래량을 뽑으면서 움직이다가 저점을 높여주기 시작하죠. 이렇게 하다가 지금 어느 구간을 돌파하고 올라서기 시작하니까 쭉쭉 올라가기 시작하더라. 근데 요 지금 이전까지 이 저점 높이는 흐름들, 요게 이 압타머 사이언스가 박셀바이오랑 굉장히 지금 흡사해요. 저가를 내리고 거래량 하나 뽑고, 그리고 또 올라가다 한 차례 더 내려주고, 여기서 저점을 잡아주면서 왔다 갔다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렇게 지금 상승 흐름을 타고 가면서 하나 폭발적으로 터져나갈 만한 그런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고, 이제 이건 분봉으로 본 거고, 일봉으로 다시 넘어와서, 근데 그것도 뭐 논외로 말씀드리지만 신규 상장주는 항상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신규 상장주 매매하는 방식들. 이렇게 시장에서 부각을 받으면서 상장 첫날 이럴 때 매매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뭐 올라갈 수도 있죠. 바로 지금 이거 말고 피플바이오 이런 거. 이런 거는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데, 이것도 분봉으로 보면은 올라갈 때 하더라도 바로 상장하고 하는 게 아니라 올라서고 나서 어느 정도 주가가 안 움직이고 이렇게 안정화되는 구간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보다가 하는 거지, 신규 상장주들은 절대로 상장하자마자 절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뭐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다뤄드리는 걸로 하고, 어쨌든 다시 넘어와서 이 압타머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척 하다가 쭉 밀리고 그 이후로 내려가고 나서 요런 식으로 부각을 받으면서 중간중간 거래량도 한 차례씩 섞이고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저점을 높여놓은 상황에서 우리 흔히들 이 기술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보시는 이중바닥이죠. 이렇게 W자 모양 만들어 놓고 돌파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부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관심 종목으로 한번 자리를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그렇게 보이고, 그래서 오늘도 거래량이 좀 늘어나면서 올라와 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우선은 괜찮은 이제 영역이랑 뭐 밑으로 뚫리면 안 되는 라인 목표가들 좀 잡아볼게요. 그래서 이 압타머 사이언스는 지금 이렇게 저점이랑 이런 식으로 고점을 높여가면서 N자 모양으로 올라온 상황인데, 지금 여기가 하나의 파동이 진행 중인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하나의 추세의 파동이라는 얘기고, 이 추세는 영원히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 결국 떨어져요. 그럼 우리가 공략해야 될 지점은 뭐냐? 지금 어쨌든 저점 고점을 높여놓은 지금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높여놓은 구간에서 이제 좀 떨어질 거거든요. 뭐 올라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 영역을 봐야 되는 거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우선 꼬리가 말리면서 살짝살짝 좀 내려갈 법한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갔다 이제 조정이 나올 때 이 하나의 파동 속에서 지금 진입자리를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일봉으로 넘어와서 보면 이 정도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서 떨어졌다 이 파동, 하나의 파동 안에서 떨어질 때 공략을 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보통은 뭐 여기 정도가 이제 어느 정도 파동이 끝나는 거야. 이게 분봉으로 봐야 잘 보이기 때문에 계속 분봉으로 이제는 볼게요. 여기 구간이 하나의 파동이 끝나는 구간이에요. 여기 밑으로 뚫리면은 이 상승 파동이 깨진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한 2만 원, 20,500원부터 21,000원 정도 밑으로 안 깨지는 선에서는 지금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정도를 마지노선 라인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땐 보시고, 여기서 떨어질 때 이 절반 정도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구간들, 요 정도 구간이겠죠. 한 24,000원 미만 정도 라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좀 공략 지점으로 잡아보시고, 최후에 이제 이 단기적인 손절 라인 요런 것들은 요 정도 라인으로 보시고, 여기서 나왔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요런 식으로 N자 모양으로 이어지는 요런 파동을 기대해보고 공략 지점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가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 보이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게 됐을 때 중요 구간은 지금 한 차례 고점을 찔러줬던 27,000원부터 26,500원부터 27,000원 정도 라인이 올라설 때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고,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하고 올라서게 된다? 그렇게 됐을 때 예상해 볼 수 있는 목표가는 여기서 지금 파동을 얼만큼 만들어주냐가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여기서 떨어졌다가 올라올 때 이 정도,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졌다라고 합시다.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이 떨어진 폭만큼 돌파를 하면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파동을 만드는 걸 먼저 봐야 되는데, 뭐 예상해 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는 3만원 초중반 라인 정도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를 넘어서면 충분히 가능성이 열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구간을 잘 넘어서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지켜보시고, 그렇게 됐을 때 목표가는 저 정도 라인으로 잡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이걸 아직도 좋게 보고 있고, 뭐 공략 지점을 잘만 노려보면은 충분히 뭐 박셀바이오라든가 뭐 피플바이오 이런 것들처럼 이 신규 상장 바이오들 뭐 부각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기대는 해볼 법해 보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소신껏 좀 잘 지켜보시다가 라인 어느 정도 잡으시고 공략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압타머사이언스 관심 종목으로 해서 한번 봐봤는데, 뭐 추후에 어떤 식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또 추가 영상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저의 개인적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